자, 지금 내가 수첩에 적어놓은 순서대로 랜덤으로 <laughs> 이야기를 하고 있어. 자, 그 다음 적혀있는 게 수퍼스타 취향. 야, 수퍼스타 취향이 재밌는 게 참 많아. 그 슈퍼스타들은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들의 변명을 들어보면 또 그럴싸하거든. 예를 들어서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취향. 그 사람은, 근데 마이클 잭슨, 난 지금 마이클 잭슨이랑 <laughs> 브리트니 스피어스의 취향밖에 생각이 안 나서 두 가지 얘기할 건데, 이 사람들의 그 요구사항은 뭐 들어보면 좀 그럴싸해. 뭐냐면, 예를 들어서 브리트니 스피어스는 이 전국 전 세계 투어를 하잖아. 걔네들은 팝스타니까 전 세계 투어 많은가 봐. 전 세계 투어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숙소에서 머무는 게 굉장히 많잖아. 그러면 지금 내가 지금 그 사람들의 주장을 얘기하는 거야. 그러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데 계속 자기 집에서 자지 않고 잠자리를 계속 바꿔가면서 숙소를 옮겨가면서 잠을 자게 되면 자기들 말로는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데 그래서 그 휴식을 온전히 취할 수도 없다. 그래서 뭘 요구하냐면 내가 알기로는 브리트니 스피어스도 그렇고 마이클 잭슨도 그렇고 어느 숙소를 가든 가구 배치를 항상 똑같이 해달라고 요구했을 거야. 야, 아닐 수도 있어. 왜냐면 내가 이거 어렸을 때 조금 기억이 오래돼가지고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근데 대충은 뭐 비슷하게는 맞을 거야. 그래서 어느 숙소를 가든 어느 지역에 어느 나라를 가든 숙소의 가구 배치를 똑같이 좀 해달라. 그래서 항상 같은 집에 들어가는 기분이 들게끔. 그래서 항상 걔네들이 지역이 그 전 세계 투어를 하면 숙소를 항상 똑같이 꾸며주는 거에 혈안이 된대. 그래서 마이클 잭슨이 요구한 거는 내가 알기로 마이클 잭슨이 요구한 게 그걸걸? 걔는 항상 큰 냉장고가 있어야 된대. 굉장히 큰 냉장고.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냉장고 말고 마트에 가면 있는 큰 냉장고 있잖아. 그 거의 벽 한쪽 벽면이 거의 그 냉장고 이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거기에 음료수를 종류별로 쫙 채워주길 바랬다. 야, 이거 마이클 잭슨 거 맞아? 마이클 잭슨 거 맞을 것 같은데. 그렇게 해가지고 가구 배치를 항상 똑같이 어딜 가든 해달라. 그래가지고 좋은 점은 그거였대. 그렇게 쫙 해놓고 며칠만 있다가 머물다 가잖아? 그러면 거의 음식들이 다 남잖아. 그러면 이제 누군가가 차지할 수 있대. 뭐 이런 말도 있고. 그러니까 버리고 막 다닌대. <laughs> 그런 말이 있고. 외국의 부자들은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인색하지가 않아. 우리나라는 있는 사람이 더한다는 거 몰라. 막 이러면서 굉장히 인색해. 우리나라 지금 재난지원금 같은 경우도 봐. 외국에 비하면 얼마나 지금 그거 했어. 조금 줬어. 주면서도 그 약간 느낌이 그런 느낌이 들어. 주는 거에 고마워하지 뭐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느낌도 좀 드는데, 옛날부터 그 우리나라 역사에도 보면은 흉년이 들면 임금이 혹은 임금이나 그 누구야? 사또가 곳간의 곡식을 세금을 곡식으로 받아들였을 거 아니야. 뭐 어촌이면 생선으로 받았겠지. 뭐 돈으로 받았을 수도 있겠지만 그걸 나눠줬다 이런 말이 그 정치야.
정치인이 그 백성들에게, 이 백성들에게 지가 왕이야? 어쨌든 그런 정책들에 대해서 그렇게 하는 건 안 좋아. 그 문화가 잘못된 거야. 그리고 아무튼 우리나라는 심각하게 돈에 인색해. 이상한 나라야. 막 돈 얘기 조금만 하면 야 너는 꽃뱀이냐 뭐 이러는데 이 우리나라 고유의 문화야. 있는 놈이 더하지 않느냐 나쁜 말이야. <laughs> 아, 어쨌든 외국에 비해서 그렇다라는 뜻이지 난 시시비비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고, 그리고 정치라는 게 원래 어? 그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공화국? 예? 공화국? 응? 우리 Republic of Korea 아니야? Republic 이거 공화국 아니야? 이 뭐지? 갑자기 생각 아닌 것 같지? 왜 기분에? 어쨌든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우리나라가 지금 간접 민주주의, 직접 민주주의를 하고 있지 않잖아. 그렇다면 정치인은 그냥 영어로 public servant, 공공하인. 물론 이렇게 말하면 야 지금 공무원들 하인이야 비하했냐 그 뜻이 아니고, 원칙적으로 말하자면 그냥 그렇다는 거지. 그 주객이 전도되면 안 되고 뭐 그렇다 뭐 이런 이론적인 이야기를 일단 했어. <laughs> 원론적인 이야기. 어디에나 원칙은 일단 있어야 되니까, 없으면 그게 없잖아. 뭐야, 기준이 없잖아, 기준이. 자, 그렇고 지금 뭐 얘기하다 일로 왔지? 수퍼스타 취향 여기까지 왔다. 큰일 났다. 야, 수퍼스타 취향 얘기 다 했어? 아, 그래가지고 그 마이클 잭슨은 <laughs> 그렇게 막 자기가 그걸 다 두고 막 갔대. 근데 그렇게 다니는 사람들 되게 많아. 원래 그쪽은 문화가 좀 그래. 막 이렇게 후하게 이렇게 좀 그런 게 있어. 가끔 외국에 보면은 뭐 자기 직원들에게 뭐 그런 게 있잖아. 옛날에 그 오프라 윈프리 쇼인가? 거기서는 자기 방청객들 전부 데리고 호주에 여행 가고 막 그랬잖아. 거기는 문화가 좀 그래. 우리는 뭐 그냥 10원이라도 고마운 줄 알아야지 이런 문화가 있고, 문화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했어. 나는 아무 말 안 했다. 문화의 차이가 우리나라는 좀 돈에 인색하고 저쪽은 전혀 인색하지 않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. 자, 그렇고 아, 그래, 마이클 잭슨. 그래서 <laughs> 마이클 잭슨은 그런 취향이 있었고, 브리트니 스피어스는 항상 핑크색을 좋아했대. 그래서 항상 자기 방을 핑크색으로 도배해 주세요 그랬대. 그래가지고 항상 그 브리트니 스피어스 숙소는 항상 핑크색으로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었는데, 어쨌든 그게 좀 유별나다 어쩌다 뭐 말, 그 이 사람 두 사람 외에도 유명인들의 특이한 그게 취향들이 좀 있어. 있는데 내가 다 기억을 못 하겠고, 그들의 주장은 어쨌든 그랬어. 예를 들어서 그 월드스타들, 전 세계 순회하는 사람들의 경우는 숙소가 자꾸 바뀌니까 스트레스가 풀리지 않는다. 피로가 풀리지 않는다. 똑같이 해달라. 내 취향 다 들어달라. 나는 스트레스를 풀어야 된다. 뭐 이렇게 이런 요구를 하면서 그런 의미에서 그런 걸 요구했다. 뭐 이렇게 주장했다고 하네.